그래 그래 또 있다 있다 있다요. 그래 그래 또 있다 있다 있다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방구석 리뷰룸의 시간입니다. 와!
아, 어, 안녕하세요.
<laughs> 소개 한번 해주시죠.
저는 예전에 잠깐 유튜브 활동을 했었다가 육아와 업무로 인해서 잠깐 쉬고 있는 제이에스라고 합니다.
능력 있는 개발자 분이신 걸 알고 있습니다.
아, 능력은 잘 모르겠고.
<laughs> 아이패드 프로 사 세대를 함께 언박싱을 해보려고 이렇게 초대를 했습니다.
<laughs>
저도 삼 세대를 이렇게 쓰고 있고 또 삼 세대를 쓰시잖아요. 그러니까 이 삼 세대 유저의 눈에서 볼 때 사 세대 직구하지 마세요.
네. 아,
너무 비싸. 백이십 정도 들었나? 한국의 정발 가격보다 훨씬 비싸요.
비싸네요. 음.
어쨌든 제가 구매를 한 요거는요, 아이패드 프로 사 세대 백이십팔 기가 와이파이입니다.
어.
항상 이 육십사 기가였던 지난 방식이 아쉬웠던 게 저는 딱 백 기가 정도 넘게 써요.
아, <laughs> 딱 그 사용하는 그게 있죠.
<laughs> 네, 기본 모델이 백이십팔 기가로 시작하기 때문에 오히려 저는 부담이 더 낮아졌어요.
예.
오월에 나올 키보드가 부담을 주겠지만.
<laughs>
<laughs> 그 cellular 세요? 셀...
아니, 저 와이파이. 와이파이도 괜찮다. 왜, 예, 왜냐면은 핫스팟이 너무 잘 돼요.
괜찮죠? 네. 아, 맞아요.
네.
인스턴트 핫스팟이 되잖아요.
네, 그게 너무 편하고 요즘에.
네. 어쨌든 잡설이 길었는데 <laughs> 지금 많은 분들이 왜 안 뜯고 지금 이런 얘기하고 있어?
<laughs> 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으니까 빨리 뜯어보도록 할 텐데 게스트에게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네. <gasps> 저, 저요?
네. <laughs> 괜찮아요. 막 써도 돼요.
아, 그런가요?
네네. 야, 나왔네요.
야, 진짜 언제나 뜯는 거는 즐겁네요.
네. 네. <laughs> 어, 아, 과감하게 열어주시는구나.
아,
네. <laughs> 야, 나왔습니다. 아, 드디어 처음 본다.
어, 아, <laughs> 아, 여기, 아, 홈.
아, 처음 보네. 아, 아, 그렇네요.
음. 아, 느낌이 되게 달라요. 그 아이폰에서 보던 그 인덕션이랑 네, 뭔가 느낌이 달라요.
어. 어, 되게 다르다. 어, 진짜 다르네요.
귀염귀염한 느낌?
이 톤이랑 이 배색이랑 다르고 지금 이 디자인이랑 이 디자인이랑 완전 다르네요.
네. 그리고 색상도 삼구가 되게 강조된 느낌인데 얘는 이제
그렇죠. 이거는 리 테두리만 딱 이렇게 갈려있는 느낌이네.
네네네.
이천십팔 년 모델 십일의 일 세대더라고요.
네. 아,
이거는 사실 이제는 십일의 이 세대가 되는 건데 어쨌든 그거를 지금 제가 워낙 열심히 잘 써서 조금이라도 새로운 느낌을 주려고 다른 색깔을 샀거든요.
음. <laughs> 이게 이렇게 쏙 나오게 돼요.
<laughs> 아, 아, 네네. 여기 나왔습니다. 아, 어, 역시 새 거는 또 새 거의 맛이 있긴 하다.
여기만 보면은 뭐, 예,
네. 본인도 쓰던 사람이잖아요.
예.
근데 또 약간 새 거는 느낌이 좀 다르죠. 네.
언제나 새 거는 맞다.
<laughs> 이 아이폰하고 차이를 볼 수 있는 이런 톤이고요. 요 카메라부 확실히 차이가 많이 나는데 그냥 일부구나라는 느낌으로 좀 자리가 잡혀 있는 것 같아요.
어, 근데 색상 되게 괜찮다.
어, 괜찮죠?
시- 실버 잘 사신 것 같아요. 어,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laughs> 네. 외에는 씨투씨 케이블 있고 변환 콘센트를 써야 하지만 요 어댑터가 있는데 이 어댑터는 진짜 안 보여.
나이 먹어서 그런 건 아니겠죠?
어, 진짜 이게 그림자가 <laughs> 나 어떡하냐?
안 보여, 안 보여.
음.
어우, 안 보여. <laughs>
어, 구 볼트 이에이.
맞죠? 네, 십팔 와트 맞네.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겨우 읽었습니다.
어, 안 보여.
<laughs> 네, 여기 지금 한쪽 C타입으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 네, 문서 간략하게 있고요.
네.
하얀색 스티커 이렇게 있습니다.
네.
지금 트랙패드도 갖고 와서 이렇게 풀 세트이 이렇게 완성이 되는 구성이 이렇게 딱. 이번 모델은 사실 어떻게 보면 변화가 약하다고 느낄 수 있는 그런 변화긴 한데, 지금 앞면은 일단 똑같아요.
네.
그리고 이렇게 애플 펜슬 이 세대를 쓴다는 점에서 이 접점도 똑같고요.
음.
스마트 커넥터도 똑같고. 그러면 이제 바로 전원을 켜보도록 하죠.
네. 켜볼까요? 어.
어, 들어왔다.
<laughs> 확실히 테두리가 살짝 보이니까 뭔가 더 귀염귀염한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생으로 쓸 때는 실버랑 확실히 스그의 톤 차이가 나네요.
네. 네. 네.
자, 이제 설정은 가볍게 넘기고요. 프로라인은 Face 아이디가 되는 게 특징이잖아요. 네. <laughs> 얼굴 이렇게 인식을 한번. 어, 됐다.
아, 아.
네, 두 번째까지. 이야, 드디어.
아.
아, 이제 시작됐습니다. 저는 원래 쓰던 바탕이 있기 때문에 여기 지금 뭐 아이콘이 잔뜩 있다는 거 빼고는 이렇게 똑같은데요. 지금 백이십 헤르츠의 이 레티나 사양 디스플레이, 저도 사실 아직까지 불편함을 느낀 적은 없거든요. 그러니까 마이크로 엘이디나 미니 엘이디로 돼 있는 차세대 디스플레이를 단 아이패드가 만약에 연말에 나온다, 만약에 애플이 그런 새로운 사양의 디스플레이 아이패드 모델을 낸다?
음.
이 가격으로 안 낼 거예요.
음.
네. 그러니까 이 가격으로 지금 살 수 있는 시점에서는 괜찮다고 보거든요.
네.
애플이 분명히 새로운 거 내놓으면 안 올라갈 <laughs> 리가 없잖아요.
아, 더 비싸면 안 되는데.
<laughs> 네.
<laughs>
어쨌든 이런 디스플레이는 똑같습니다. 둘 다 백이십 헤르츠. 그리고 개인적으로 하나 또 궁금했던 게, 저는 이거 되게 잘 쓰고 있어요. 쓰시죠?
아, 네.
사실 가격을 잊고 사, 살아서 <laughs> 여기에 쓰면 어떻게 될까 궁금해서 과연 이게 활용이 될 것인가.
아.
접점은 똑같기 때문에. 자, 이렇게 섞게 되면 요렇게 당연히 <laughs> 요렇게 뜨게 됩니다. 이렇게 하게 되면 여기 지금 이렇게 아, 여기가 좀 불안한 상태라는 거.
네.
근데 과연 사용은 되느냐? 아, 되네. 아, 되긴 됩니다. 네, 아, 오월에 나올 그 나오기 전까지 버틸 수 있다.
<laughs> 버틸 수 있다.
버틸 수는 있습니다. 네, 됩니다. 아, 되긴 되네. 그냥 애플 펜슬은 호환이 되기 때문에 그대로 붙이면 되겠죠. 네, 이러면 이런 식으로, 아, 이제 첫 페어링은 해야 되기 때문에 오랜만에 본다 이거.
음. 네.
<laughs> 기존에 쓰던 애플 펜슬을 그대로 쓸 수 있는 점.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차이가 나는 부분은 카메라입니다. 이 카메라는 듀얼입니다. 천이백만 화소 와이드랑 천만 화소의 초광각이에요. 그러니까 천만 화소니까 아이폰이랑 달라요.
음. 예.
화각도 약간 다릅니다, 아이폰이랑. 그리고 여기 있는 거는 대망의 lidar 센서죠. 그리고 플래시도 다르다는 거. 기존의 아이패드랑 그러면 비교해 볼게요.
네.
저기 가보시면 아, 근데 와, 플래시 차이는 많이 나요. 블랙 재현이라든지 이게 훨씬 내추럴하네요.
음, 네네네.
아, 플래시는 확실히 이 정도면 충분히 쓸 수 있을 만한 퀄리티예요.
아, 좀 다르다 진짜. 네.
이거 상당히 쓸만하니까 플래시 터트려서 찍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실 에이 트웰브 엑스였잖아요, 지난번에.
네.
성능에 대해서 좀 불편한 점은 어떤 때였어요?
아, 사실 불편한 건 <laughs> 네네네.
불편한 일이 사실 없었죠. <laughs> 사실 아이패드 프로 성능이 조금 overspec인 느낌이 또 있었어요.
네.
그래서 애플이 약간 여유를 부렸는지 에이 트웰브 제트, Z로 나온 거죠.
음, 네.
그리고 지피유만 코어가 한 개 늘어난 건데 정말 한 개 늘어난 게 저는 되게 약간 뭔가 드라마틱한 게 있을 줄 알았는데 유사하더라고요.
아니에요.
네.
네, 비슷합니다.
Export 같은데 조금 차이가 있나 싶어서 한번 살짝 보려고 하는데요.
변화.
포케이를 일공팔공 피로 내보내는 속도를 보겠습니다.
음,
하나, 둘, 셋. 네, 됐습니다. 과연 두 개의 내보내는 속도 차이가 있는지.
오,
어, 정말 미세하게 빨랐죠. <laughs> 정말 미세하게. 유사합니다.
<laughs> 정말.
이런 뭐 단일 작업 상황에서 차이를 느끼기 힘들 거예요.
네.
결정적인 차이는 램이죠. 램이 늘어있다는 점.
육 기가.
네.
네. 여러 개의 프로그램을 동시에 이제 multi-threading 환경으로 작업을 하다 보면은 훨씬 더 이점이 있다.
일상 예시로 제가 깨닫는 거는 피디에프를 탭을 여러 개 다 열어놨을 때 그때 램을 실감해요.
아, 그쵸. 네네네네.
열 개씩 띄워놓는다? 이런 사람들은 여기서 차이를 느낄 거예요.
네네네.
많은 사람들이 궁금한 건 LiDAR입니다. 빛의 반사의 이 시간을 이용해서 네. 에?
좋은 세상이네요.
아 <laughs> 이게 나사에서도 뭐 쓰는 그런 방식이라고.
<laughs> 네네.
증강현실에 되게 유리한 기술이죠.
네.
애초에 프로 자체가 약간 전문가 지향이기 때문에 그렇다고 하는데 기존의 에이알을 쓰면서 답답한 점이 뭐 있었어요?
오차가 있으면 좀 애매한 게 있죠. 예.
그게 애매한 게 있고 저는 불편한 게 처음에 초기 로딩이 오래 걸려.
아, <laughs> 네.
공간 인식하는 시간.
네네네네.
그게 좀 답답했는데 이게 좀 귀찮은데 여기 아이패드를 이걸로 잴 수 있잖아요.
아, 네.
이렇게 재지죠. 이렇게 잡아지는 게 기존의 방식이었는데, 자, 그럼 새로운 측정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아!
오, 뭐야.
측정 시간이 없어요.
오, 바로 되네?
예, 예, 그쵸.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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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거 <laughs> 아, 그렇네. 키자마자 바로 측정이 되네.
어, 이거는, 이거는 좀, 음, 괜찮은데?
아, 어, 괜찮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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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어, 어, 웬만하면은 바로바로 딱딱딱 잡는데, 오, 예, 진짜 웬만하면은,
아, 그러네. 속도가 완전, 와, 아, 그렇네. 이 AR 물건 잡는 거는 광속이네.
네. 와, 진짜 빠르다.
아, 어, 어, 어.
이러면은 쓸만하죠, 진짜. 이러면은, 이러면 쓸만.
이게 확실히 좀 와닿네.
오,
아, 속도가 이거는 어, 그렇네.
오, 진짜 달라요. 음.
어, 뭐야?
오,
뭐 이거? 아, 이런 식으로도 되는구나. 이거 이건 몰랐어요.
네.
아, 어, 재밌다.
오, 네, 이렇게 되네요.
와, 이거 많이 달라지긴 했네요. 이거는.
네. 센서가 들어가니까 다르다.
AR 부분은 제가 차차 자- 더 자세하게 다룰게요.
네.
오디오도 요번에 또 막 프로 오디오다. 요즘에 맥북 프로도 마이크 되게 좋은 거 넣어갖고 요번에 똑같은 마이크가 들어있대요.
음, 음.
맥북 프로 십육 인치랑.
아,
일단 스피커도 바뀌었는지 좀 궁금해서 스피커부터 먼저 보죠.
네네네. 네.
어? 되게 톤이 다른데?
네, 좀 다른 것 같아요. 확실히.
네.
어,
어? 달라요. 조금 더 입체적이고 조금 더 저음이 있다고 해야 되나?
네, 더, 더 뭔가,
일반 노래도 한번 들어봅시다.
Center of attention, you know you can get whatever you want from me.
자, 요런 거고.
Center of attention, you know
어?
어, 달라, 달라.
you can get whatever you want from me.
다르네.
아, 네.
<laughs> 좋네요, 더.
네, 확실히 다르긴.
어, 달라졌네.
아, 예, 달라, 달라, 달라.
와. <laughs> 아, 이 부분은 어, 진짜 달라, 달라.
네, 느낌이 아니라 진짜 달라. 네.
완전 달라. 확실히 체감되네.
네네네.
좀 있다 있다 있다요. 그래 그래 좀 있다 있다 있다요. 그래 그래.
두 개의 느낌 차이 어땠어? 아까는 좀 소리가 더 우렁찼고 이거는 조금 약간 좀 작고.
어, 컸어, 어, 컸어. 어, 이제 아까 작고. 그럼.
맥북 프로 십육이랑 똑같다고 하는 마이크. 마이크가 중요한 게 강의 녹음하는 사람, 그리고 라이브 하는 사람, 그리고 뮤지션들은 데모 녹음할 때 중요해요.
음, 네. 아, 네네네.
또 동영상을 찍을 때도 중요하긴 한데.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방구석 리뷰룸의 시간입니다. 제 지금 기존의 아이패드로 녹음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새로운 아이패드로 녹음해보고 있습니다. 마이크 많이 변했다고 하는데 얼만큼 달라졌을지 한번 들어보도록 하시죠.
잡음이 좀 덜하고, 그리고 이게 좀 짜글짜글 그 귀를 좀 아프게 하는 그런 느낌인데, 요거는 조금 덜해요, 상대적으로.
아, 맥북 프로 새로운 마이크도 저역대가 훨씬 더 부드럽게 들려요.
네.
그러면 마지막으로 의외로 이거 다른 사람들이 얘기 안 했을 텐데 에어드랍.
아, 네, 에어드랍.
왜냐면 새로운 아이패드는 와이파이 식스 사양, 기존 건 와이파이 식스가 아니에요.
음, 음,
분명히 아이폰 일레븐처럼 와이파이 식스를 지원하는 기종이랑 쓰면 에어드랍이 빠를 거예요.
그럴 것 같네요. 네.
둘 다 서로 와이파이 식스 사양이니까.
네네네.
그 차이도 한번 검증해 보겠습니다.
네.
네 개의 포케이 영상을 한번 보내보겠습니다. 얼마나 걸릴지. 자, 기존의 아이패드에다가 보내볼게요. 자, 시작!
자, 새로운 아이패드 해볼게요. 오? 훨씬 빠른데요? 그죠?
진짜 빠르네.
아, 빠르다. 아, 네. 이상으로 아이패드 프로 새로운 모델에서 알아봤는데요. 배터리가 다 된 관계로 야외에서 <laughs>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 네. 어땠어요, 오늘 살펴보니까?
만약에 아이패드를 오랜만에 바꾸거나 새로 사시는 분들한테는 뭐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저도 동감인데 삼 세대 유저가 사실 갈아탈 메리트는 바뀌었지만 없는 건 사실이에요.
네.
그렇지만 새로 산 사람들에게는 훨씬 더 나았다고 생각은 해요.
네네. 얄밉지만 새로운 세대로 내놓은 이유가 있긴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새로 고민하시는 분들에게는 오늘 동영상이 많이 도움이 됐을 것 같습니다.
네.
어쨌든 감사드리고, 요즘 <laughs> 시기가 조금 힘들지만 마스크 쓰고 또 즐거운 하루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네. 부럽습니다. <laughs> 네.
이상으로 오늘 영상 모두 마치겠습니다.
안녕.
안녕.